가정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국에서 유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잉글랜드에는 크리스마스가 없고 오로지 축구만 있을 뿐이다. 크리스마스 날도요, 아침 시간만 선수들이 가족과 함께 지내고요, 오후부터 훈련을 들어가요. 또 축구 경기 때문에 온통 거기에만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영국에는 크리스마스는 사라지고 축구만 남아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인도에서는 힌두교의 과격분자들이 크리스마스에 교회를 습격해서 테러를 가하곤 합니다. 그래서 인도의 크리스마스는 교회가 테러를 당하는 날. 북한에서는 크리스마스가 있을까요? 북한의 크리스마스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뭔지 전혀 몰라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북한에 있는 군인들이 급성 대장염을 앓는 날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김일성 부인 김정숙 생일날이에요. 많은 북한 주민들이 김정숙 생일에 동원되어서 축제를 벌이는데 북한 군인들이 김정숙 생일이라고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서 배탈이 나가지고요. 크리스마스 날은 급성 대장염을 앓는 날. 그 이외에는 잘 모릅니다. 아무튼 북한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400만 명가량이라고 합니다. 남한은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400만 명 이상 되지 않을까요? 그거 왜 그럴까요? 북한은 교회와 크리스마스를 추방했어요. 그 추방당한 교회와 성도들을 남한이 받아들였어요. 6.25 전쟁 때에 월남한 사람들이요, 남쪽으로 남쪽으로 피신해 와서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제주도도 오랜 동안 그저 몇몇만 복음을 듣고 있었는데 이 6.25 때에 피난 온 사람들이 여기저기 교회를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일이 같은 교회들이 제주도에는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그때 한꺼번에 다 그때 세워져가지고.
이렇게 남한은 북한에서 쫓겨난 교회와 크리스마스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오늘 먹고 살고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는 좀 적게 먹어야 되겠다. 다이어트 하느라고 난리라니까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씀이 구약에 1845번 나온다고 합니다. 신약에는 318번 나옵니다. 그것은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고 예수님은 반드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크리스마스가 사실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사실입니다. 400년 동안 달력을 조사해 봤더니 크리스마스가 어느 요일에 오는가? 크리스마스가 주일날 오는 게 58번, 월요일날이 크리스마스인 해가 56번, 화요일날이 크리스마스인 해가 58번, 수요일날이 크리스마스인 해가 57번, 목요일날이 크리스마스인 해가 57번, 금요일날은 58번, 토요일은 56번. 골고루 골고루. 아니 어디에 좀 이렇게 모여 있으면 예수님의 재림도 요 요일날쯤 오실 것이다 그러겠는데, 아 똑같아 똑같아. 주일서부터 토요일까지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 어느 날이 가능성이 더 높으냐? 몰라요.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준비하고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어느 요일이 될지 모르거든요. 크로스웨이 출판부에서 지적하는 크리스마스에 꼭 알아야 되는 사실 10가지. 세상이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진짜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 10가지가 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탄의 주인공이라는 사실. 산타클로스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상업하는 사람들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탄절의 주인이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둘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시다. 요한복음은 이 사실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해주고 있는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이 없이는 되어진 것이 하나도 없느니라. 이렇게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신 분, 곧 하나님이신 그분, 그분이 성탄절의 주인이라는 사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메시아의 도래에 대한 정점이다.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예언들이 쭉 있는데 그 예언의 최고 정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다. 크리스마스의 의미라는 겁니다. 예수의 출생지, 동정녀 탄생, 십자가의 죽음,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입니다. 네 번째로 문화적 성탄절과 성경적 성탄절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문화로 남아있는 성탄절은 선물을 사고 보내고 먹고 마시고 춤추고 놀고 폭죽 터트리고 뭐 이런 것들이죠. 거기에 하나를 덧붙인다고 하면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사가지고 순록이 끄는 썰매를 타고 하늘을 씩 날라왔다가 굴뚝을 찾는데 요즘은 굴뚝이 없어서 못 들어갑니다. 그건 꾸며낸 얘기고 문화적인 창작품이고요. 실질적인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도 낮고 천한 곳에 오시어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것, 이것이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풍습이나 전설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다 라는 게 크리스마스의 의미라는 겁니다. 다섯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고난의 종으로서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신 더 큰 사역을 생각하게 해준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을 생각할 수 있는 것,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이것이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라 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리아의 몸에 잉태됐다는 사실입니다. 성탄절의 중심에 생물학적 측면에서 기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그 속에 초자연적인 이야기로 들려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 믿음.
일곱 번째, 동정녀 탄생입니다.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탄생하신 사실이 없었다고 하면 성육신 사건이 아닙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이요. 성육신의 사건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다. 여덟 번째, 예수님의 탄생은 탄생부터 거절을 동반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헤롯 왕은 그를 죽이려고 했고 그를 위한 여관도 없었고 자기 땅에 왔지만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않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그를 믿는 자들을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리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궁극적인 희생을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왜 오셨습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를 죄에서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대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초점이지 상업주의자들이 판을 치는 휘황찬란한 크리스마스가 주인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크로스웨이 출판부가 말하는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전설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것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그날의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롯 왕 때에 있었다. 이 땅에 있는 역사 그리고 거기 힘 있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 땅을 지배하고 있었던 헤롯 왕 때에 일어났던 실제적 사건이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기로 되어 있는, 일찍부터 메시아가 오시기로 되어져 있는 그 땅 베들레헴입니다. 이 베들레헴은 떡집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베스는 집이고 레헴은 떡이거든요. 이게 베들레헴은 떡집이라고 하는 뜻인데 예수님께서 오시어서 군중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진짜 생명의 떡으로 오신 그분이 떡이 만들어지는 곳이 어디입니까? 떡집 아닙니까? 그래서 일찍부터 예언되어지기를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다. 그렇게 예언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예언대로 주님께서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하늘의 별을 연구하다가 크고 신비한 별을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그 뜻을 찾아서 연구를 하다가 성경을 보았으리라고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가 나신다. 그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아옵니다. 긴 여행을 해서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헤롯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이 땅을 구원하시는 분, 왕, 유대인의 왕이 나신 곳이 어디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의 별을 보고 우리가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분이 나신 곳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헤롯 왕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예루살렘 주민들이 소동이 일어났다. 왜요? 메시아가 났다고 하는 이야기가 들려오거든요. 사실이냐? 오랫동안 그분이 오시기를 기다렸는데 드디어 오셨다는 겁니다. 그랬으면 바로 찾아가서 확인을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안 가요. 안 가요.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왜 물었습니까? 말은 그렇게 했어요. 너희가 가서 아기를 찾게 되면 경배하고 그리고 나에게 반드시 알려줘라. 나도 찾아가서 경배하려고 한다. 근데 속으로는, 겉으로는 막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아, 이놈을 없애야 된다. 이놈을 죽여버려야 내가 왕의 자리에 혼자 오랫동안 앉아있지. 만약에 이 아기가 성장하게 되면 내 자리를 빼앗을 수도 있다. 헤롯은 생각하기를 왕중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마치도 자기의 자리를 넘보거나 빼앗으려고 온 것처럼 착각했습니다. 원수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가는데 동방에서부터 인도했던 그 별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그 별이 지시하는 곳을 찾아갔더니 거기 아기 예수가 있어요.
경배하고 그리고 왕에게 가서 어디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려고 했더니 밤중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얘기합니다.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고 하니 그곳으로 가지 마라. 돌아가지 말고 너희들은 다른 길로 해서 고향으로 가라. 그래서 박사들이 몰래 도망을 쳤어요. 다른 길로 도망을 갔어요. 헤롯이 기다립니다. 지금쯤은 올 때가 됐는데 암만 기다려도 안 와. 야, 속았다. 경배하고 벌써 다른 길로 돌아갔다. 그래서 헤롯이 속은 줄 알고 명령을 내립니다. 군대에게 명령을 내리는데 베들레헴으로 가라. 가서 2살 미만의 남자아이들을 다 죽여버려라. 누가 예수인지 모르거든요. 그냥 넉넉하게 2살짜리 이하인 아이들을 다 죽여버리면 그 중에 들어있겠죠. 놀랍게도 그 명령이 내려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이야기합니다. 헤롯이 지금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으니까 빨리 일어나서 애굽으로 내려가라. 얼른 일어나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니 지금 뭐 베들레헴까지만 갔다 오려고 준비하고 왔다가 거기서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몇 년간 있을지 몰라요. 그렇게 가는데 경비는 다 어떻게 충당을 합니까? 무엇으로 먹고 살아갈 겁니까? 놀랍게도 동방 박사들이 보물을 갖다 줬거든요. 그 보물값이 이게 돈입니다. 그것 가지고 팔아서 생활비로 쓰는 거예요. 여행 경비로 쓰는 겁니다. 자, 그거 받아가지고 천사가 떠나라 그러니까 얼른 떠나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헤롯의 군대가 베들레헴에 들어옵니다. 골짜기 골짜기 뭐 골목골목 집집이 막 들어가서 아기 소리가 들리는 집은 다 들어가죠. 갓난아이 2살 미만의 사내 아이가 있는 집에 아이들은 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사실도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더라. 예언되어져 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나시는 것만 예언되어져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셨을 그때에 여기 곡하는 소리들이 나오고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눈물이 거기 가득 차고 그리고 애굽으로부터 아들을 불러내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미. 생뚱맞게 새롭게 일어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성경에 이미 오래전부터 예언되어진 대로더라고요.
오늘도 크리스마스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입니까? 대부분은 자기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빼앗길까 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습니다. 마치도 소중한 것을 빼앗으러 오신 분으로 생각을 해요. 우리의 원수로 다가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원수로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원수로 있는 거죠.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그 사람이 우리 왕이 되는 건 싫습니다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빌라도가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답변하십니다. 옳도다. 네 말이 옳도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기꺼이 왕이 되셔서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겠다고 오셨는데 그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왕이 되는 걸 거절해요. 싫다해요. 우리의 왕은 가이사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게 싫다. 빌라도가 묻습니다. 네 나라, 네가 진짜 왕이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속해 있었다고 하면 그 군대가 동원되어져서 예수님을 잡아갈 수 없도록 했을 겁니다. 잡아갔다 하더라도 죽이지 못하게 막았을 겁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겁니다. 내 나라는 여기 속한 게 아니다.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내 나라는 여기 속한 나라가 아니에요. 진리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내 말을 듣는다. 내가 왕이 되기 위해서 태어났고 이 일을 위해서 세상에 왔다. 분명히 주님께서는 우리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태어나셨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질 않을까요? 이유는 진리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에 속해 있다고 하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귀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크리스마스를 대적하는 이유는 진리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진리에 관한 말씀을 듣기를 싫어해요. 거절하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의 군인들도 예수님께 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겉으로 볼 때에는 정말 왕처럼 대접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앞에 엎드려서 왕이여 평안하소서라고 절을 하고, 그런데 사실은 거꾸로예요. 조롱하느라고 그랬습니다. 가시관을 씌워놨고요. 자색 옷을 입히고 툭툭 치고 때리고 침뱉고 하면서 왕이여 평안하소서 하면서 그 앞에서 조롱을 했습니다. 갖고 놀았어요. 놀았어요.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갔는데 그의 종들을 불러서 뭘 맡겨놓고 갔더니 이 종들이 사람을 뒤로 보내가지고 우리는 그 사람이 우리 왕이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 땅의 모습이 꼭 그렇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원하든 원치 않든, 이해하든 하지 않든, 좋아하든 싫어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분은 왕이 되실 것이고 왕이 되셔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는 심판하십니다. 다 모여라. 내가 맡겨놓고 간 거 어떻게 했는지 셈을 해보자. 싫어한다고 해서 왕이 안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 앞에 서시는 날 이제 모든 것들을 결산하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거민들은 후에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아니, 나라 밖으로 쫓겨나요. 그리고는 슬피 울며 눈물 흘리는 삶을 살면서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어리석은 싸움에 휘말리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나 우리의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 무리 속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어차피 왕중왕이신 전능하신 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화친하라. 대적하지 말고 화친하라. 시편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괜히 분노하지 말고 괜히 소요를 일으키지 말고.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배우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이게 교훈입니다. 이게 배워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라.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길에서 망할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인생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망해. 끝까지 가지도 못하고 천국에 입성해보지도 못하고 길에서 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빨리 그 아들에게 입맞추고 화친을 청해야 되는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다가 그냥 끝끝내 모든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마는 겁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간단한 선택 같지만 크리스마스를 알고 영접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주님 앞에 있다는 그 사실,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주님께서 힘이 없어 고난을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받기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이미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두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주님께서 선택하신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이 모두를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분의 주권은 영원하십니다. 성탄을 즐거워하라. 사실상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기쁨으로 경배하라. 이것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